안녕하세요. 정민주와 오늘은요, 지윤경님과 두 번째로 교환한 걸 소개해볼 건데요.
인양입니다.
교환 후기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주소, 주소.
엄마! <laughs> 잠시만요. 네, 주소를 안 지워서 이렇게 주소 다 지워놨고요.
전번에 주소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네. 서류 봉투에 담아서 주었어요.
오케이요.
이건 두께. 두께 푸짐하죠? 엄마!
엄마, 아, 너가,
죄송해요. 두께.
엄마가, 아, 소리
아이고. 좀 오늘도 좀 수다가 있을 거예요. 아마 윤경이랑 하면은 수다가 있을 거예요.
엄마가,
잘 왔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잘 밀봉되어서 왔는데 지금 밖에 비가 와서 좀 젖었어요. 상, 봉투가. 저, 제가 윤경이한테, 윤경님께 드린 것도 좀 젖었고요.
엄마가,
저기 노래 부르지 마요.
네.
<laughs>
왠지 이 지점도 미사사에서나 뭐 그런 데서 고, 주문한 것 같아.
아, 잘 안 뜯겨. 아, 서류 봉투를 찢었어.
똑같은 말. <laughs> 자, <laughs> 그러니까 먹거리는 많이 못 줬어요.
속샷. 으르르 샷. 어, 많이 줬죠?
한 개밖에.
근데 아빠한테 줬어.
얘가. 진짜.
아빠한테 가서 가져. 달라고 했다. 빨리, 빨리.
내가?
빨리. 부탁해. 안 돼?
응, 응.
왜? 너 아, 우리 아빠한테 말 잘 한다며. 그래서 좀 먹거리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소개를 해볼게요. 우선 이거는 디아이와이입니다. 티 깨샵. 저희는 총 다섯 개를 교환했어요. 저기 얼굴 좀 <laughs> 얼굴이 내 팔에 딱이냐 어떡해. 카메라 좀 옮길게요.
엄마.
일로. 노래 이렇게 다섯 개가 있는데 제가 아까 보니까 샜더라고요. 뭐가 샜더라? 아 맞아, 이거 바나나 케이크가 샜더라고요.
이거 바나나 케이크.
토핑이 있는데 그거 내 출처예요.
토핑? 여기 토핑 있어?
나 좀 성컬이긴 한데.
그래도 이건 소개는 해드릴게요. 우선 이거 하트나 아무거나 레몬 쿠키 디아이와이. 저기 주세요. <laughs>
아, 이제야 잘 보이네.
레몬 쿠키 디아이와이.
밝다 너무.
낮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 뜯어볼게요. 어, 잠깐.
이거 진짜 소소한데 많이 없더라고요. 딸랑 두 개밖에 없어. 이건 뭐지? 아, 아, 나 알겠다. 이건 무엇일까요? 안에 붙는 거 없어요.
설명서인가?
한번 뜯어보세요.
체크리스트야?
어, 나 기억 안 나.
체크리스트네.
<laughs>
체크리스트야, 체크리스트. 보니까 여기 네모가 있어.
어, 맞아.
우선 이거는 레몬 과자. 이거 너 과쟁이라고 썼니?
과자. 아, 내가 고자라고 했거든. <laughs>
<laughs> 이건 레몬 시럽.
아, 완전 이상.
잠시만, 요 정도. 초점이 안 잡혀, 초점이.
엄마가
이건 체크리스트 같아요. 정확히는 모르지만. 직접 제작한 사람도 모른대요. 이상하죠? 그 다음에 이거는 미리, 김미리님 출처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미리.
나 이거 저번에도 준 것 같은데.
나 이제는 미리 연, 기, 미, 응. 근데 이것은 더 푸짐할 거야.
음, 내용물이 좀 더 많네. 이거 초코빵.
모으면 되게 많아.
그 다음에 이거 바닐라 크림.
바닐라.
<laughs> 바닐라.
근데 크림보다 점토에 가까워요.
딸기 크림.
그냥 점토인데.
라이트 클레이 덤.
아니, 애들이 우리가 한 거 소다가 많다, 소다가 많다고 승질냈다.
응? 뭐가 많아?
그거 우리 전번에 한 거.
아,
덤.
덤.
입수시간 내가 왜 주냐? 아, 맞다. 모양 이렇게 찍으라고.
모양 찍으라고 줬대요. 들으셨죠?
빵. 체크리스트와 설명서.
체크리스트와 설명서.
설명서 나 진짜 이거 한 번만 봤다. 이거 너무 길어서. 자,
근데 일, 이 번밖에 없어. <laughs>
아니, 뒤에 있어.
그래?
응.
이거는 곰돌이, 아니, 카레구나. 곰돌이 인도 카레인 줄 알았어.
<laughs> 이거 같이 꺼내야 돼. 뒤에 체크리스트가 다 있거든.
그래, 다 같이 꺼내야겠다. 섞을판, 체크리스트, 설명서는 없네. 하긴 뭐 이건 쉬우니까.
토핑.
지우개 아니니 이거?
맞아.
호호, 진짜 같아. 네가 토핑을 너무 잘 만들었나.
아니야, 그거 친구가 준 거야. 다정이라고.
그래가 그 다음에 이거는 카레 소스.
특제 소스.
그 다음에 이건 토핑. 지우,
어, 토핑 왜 두 개 줬어, 내가?
지우개를 자른 것 같아요.
응.
토핑 하나 줬는데 이건 빵용, 에? 빵이 왜 들어가?
아니, 밥.
아, 밥. 빵이라고 써있어. 밥용 점토랑 그 다음에 이건 그릇이랑 이쑤시개 부재료.
아니, 내가 틀려갖고.
이것도 넣어준 거야?
덤.
계속 덤이네. 덤, 음표 스틱.
이거까지 다 합치면 덤이 많을 거야.
그러니까 이거 요거트 케이크 맨날 주는 거. 디아이와이 윤경님과 교환했을 때 디아이와이 소개할 때마다 있었죠, 이거. 덤. 아니, 덤은 나중에 소개하고, 그 다음에 이거. 요거트, 어, 아빠 영화 보잖아.
컴퓨터 커널님?
요거트용 점토.
아,
최대한 수다를 안 하도록 할게요. 저번에 욕이 너무 많아서.
여기 진짜 많았어.
네가 욕 많다며.
아, 맞다.
이거 요거트 시럽 투명한 오드락 본드지.
아, 물풀.
물풀이야?
일걸?
<laughs> 물풀인 것 같아.
몰라, 기억 안 나. 나도 그런 거 같았어.
체리 토핑. 크기가 다 제각각인 딸기 토핑 같아. 언뜻 보면.
엄마가
야, 노래 좀 자제해주세요.
던졌어.
이건 설명서랑 체크리스트
설명서도 있어?
있는데? 바로 앞에. 이건 light clay.
응.
Light clay 없었는데. 아이 클레이인가?
이 라이트 클레이가 아이 클레이더라고요.
라이트 클레이인가?
흰 색깔.
아, 그래?
응.
그럼 나 많은. 이거는 엑소미니 출처?
엑스. 그 지윤이.
지윤. <laughs> 엑소미니 출처. 바나나 케이크.
인가? 원래 바나나 케이크인데 기억이 잘 안 나서. 진짜 많이 샀다.
응?
샜어요! 시럽이! 시럽이 완전 다 샜다. 야, 여기서 샜다.
아닌데? 그건 물감인데 그냥?
그래? 여기서 샜다, 여기서.
시럽이 따로 있는 바나나 토핑. <laughs> 뭘로 만드는지 알아?
지점토.
어디 갔어?
딱딱하구만.
이거 출처 알려줘야 돼요.
이거 새버렸어요. 어디서 샌 거지 도대체가? <laughs>
꺼 미쳤나.
어디서 샌 거지?
엄마가 너무 불... 왜 이러죠?
어디서 샌 걸까요? 아, 이게 샜네요. 물감과 성능의 시럽이.
엄마
아이고, 끈적거려라.
아이고 끈적거려라.
이거는 우선은 소개를 좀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체크리스트랑 그다음에 바나나 빵형 점토, 바나나 토핑 지윤경님 출처고, 이거는 바나나 소스 섞을 물감, 어, 이거는 이거 시럽,
어. 음. 야, 너 불량식품 많이 받았던데?
그 다음에 덤 음표 스틱 넣고 올게요. 다 넣었고요. 손이 막 끈적거려요. 이제 덤들만 남았어요. 우선 이거는 점토와 시럽이 들어있는 건데, 점토부터 소개를 할게요. 지점토 완전 극대량이에요. 많이 주셨죠? 잘 쓸게요, 지윤경님.
네. 난 민주님이 주신 마이트, 아, 불량식품 먹고 있어요.
저는 직접 만나서 교환을 하기 때문에. 네, 쩝쩝소리 양해 부탁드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천사점토. 되게 많이 주셨죠? 이것도 대량인 것 같아요. 되게 많이 주셨죠?
제가 이렇게 안 넣었는데 민주가 넣어줬어요.
<laughs> 나 이거 목공풀. 이것도 살짝 샜나봐.
응, 그래서 여기 붙었어.
음. 우드락 본드도 원래 넣어주셨었는데 이게 새, 새가지고 못 넣어드렸대요. 저한테. 못 넣어줬대요.
응. 물포도.
다음에는 포핑쿠킨이 올 거예요.
아마도. 아마도라고 해줍니다.
이렇게.
아, 너 포켓몬 만들었어?
어?
민정이가 준 거.
응.
왜 안 올렸어?
아니, 우리, 네, 목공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지퍼백. 지퍼백과 오피피 봉투인데 되게 많이 주셨더라고요. 제가 봤는데.
조금. 응.
진짜 많이 주셨는데, 우선 이거 무늬 있는 점, 이런 거, 무늬 있는 거. 지퍼백 하나 있고, 지퍼백 여러 개 있고, 그 다음에 보자 보자. 이런 모양의 오피피 봉투 있고, 그 다음에 스마일, 스마일 오피피 봉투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아시죠? 이거 이렇게 생긴 거. 이런 모양의 지퍼백이 있었고 지퍼백 많이 주셨어요. 저 이 지퍼백 필요했거든요. 이거 이것도 주셨고
난 조금만 지퍼백 필요했는데.
이것도 주셨고 이것도 주셨어요. 쬐끄맣고 무늬 있는 거. 이거 제가 못 봤거든요. 무늬 없는 것만 봤는데 주셨어요. 네, 두 개밖에 없네요. <laughs> 그 계속 덤으로 디아이와이 계속 덤으로 넣어주던 운표 스틱 여기 엄청 대량으로 왔어요. 주윤경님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나 이거 덤, 토핑통 쓰던 거래요. 네, 깨끗해요. 꽤 깨끗하죠. 이 정도면. 잘 쓰겠습니다. 아, 여기 완전 물, 아까 그 샘 물풀이 완전 끈적거리게 있어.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넣어주셨대요. 틀을.
그냥 찝으면 돼.
음. 그 다음에 이거는 먹거리. <laughs> 네, 총 요렇게 왔어요.
여기까지만.
응?
여기까지만. 안돼!
<laughs> 네, 제발 욕하지 말아주세요. 수다가 많다고 욕이 막 많이 있더라고요.
응, 저번에 민주 동영상에 야포 있더라고요.
네, 양해 부탁드려요. 야, 악플은.
안돼!
제가 그 사람 신고할 거예요. <laughs> 그럼 안녕.
아빠가